그는 불을 켜려고 어둠 속에서 벽에 스위치를 찾고 있어. 지금 밤이 깜깜한 거야. 야, 그 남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는 지금 어둠 속에서 불을 켜려고 벽에 스위치를 찾고 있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거 어떻게 할까요? 한번 어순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한국어 어순부터? 헷갈려. 그러니까 그는 어둠 속에서 불을 켜려고 스위치를 찾고 있는 중이다. 핵심은 뭐야? 그는 찾고 있는 중이다가 핵심이에요. 그는 찾고 있는 중이야. 뭐를요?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크게 말씀하셔도 돼요. 스위치. 이런 거 하지 말고 여러분 과감하게 하세요. 그는 찾고 있는 중이야. 뭐를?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는 스위치인데 어떤 스위치예요? 벽에 있는 스위치.
벽에 있는
근데 벽에 있는 스위치를 왜 찾는 거야? 왜 찾는 거죠?
불을 켜라고.
Yeah, right. 불 켜려고, 켜려고 불을. 이게 영어 어순이에요. 다시 어순부터 정리해보면 그는, 한국어부터 불러드릴게요. 한번 여러분 혼자 정리해보세요. 그는 불을 켜려고 어둠 속에서 벽에 스위치를 찾고 있는 중이야. 한국어 먼저 정리해보세요, 여러분.
그는 찾고 있는 중이다.
그는 찾고 있는 중이다. 스위치를 벽에 있는 켜려고 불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거기 있는 걸 영어로 넣으면 돼. 그는 찾고 있는 중입니다. 부터 영어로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찾고 있는 중이에요.
He is looking for.
Wow. 여러분, he's looking for 이렇게 바로 나오기 쉽지 않아. 원래 어떤 분들은 he's finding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찾다, find 있잖아요. 상관없어. Finding 했다고 해서 틀렸어요. 왜 그러셨나요? 이런 건 아닌데 find는 약간 둘 다 찾는 거야. Look for. 그 look for, look for, look for는 찾다 이게 아니라 look 주의 집중해서 본다. 뭐를 향해서 for, look for, 뭐를 찾다, 두리번거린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Find는 딱 찾다 이런 느낌. 결과적인 느낌이 담겨 있어. 그래서 결과고 떠나서 일단 결과고 뭐고 헷갈려 벨라. 지금 그 남자는 찾고 있는 중이야. 이럴 땐 약간 난 지금 널 찾고 있는 중이다. 나 지금 우리 엄마 찾는 중이다. 이럴 땐 그냥 looking for, look for를 사용한다는 거. 이걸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는 찾고 있는 중이야 핵심이었어. 그는 찾고 있는 중이야.
He is looking for
Right. He is looking for. 뭐를요?
the switch.
Right. The switch. 근데 스위치는 스위치인데 벽에 붙어있는 스위치. 이런 거 어떻게 할까요? 벽에 붙어있는 스위치.
붙어있는.
근데 붙어있다. 스티크 이런 거 아니야. 그냥 He is looking for the switch. 근데 벽의 of the wall. Of the wall. 근데 어둠 속에서요.
In the dark.
Good job. 그냥 dark 어둠인데 어둠 안에서 in the dark. 근데 불 켜려고요. 켜려고 불을 켜려고.
Turn on.
오케이. 근데 turn on 바로 나면 안 되고 동사 뒤에 또 쓰고 싶을 때 to turn on 이렇게 불 켜려고요.
To turn on.
To turn on 불.
불, light 이거 넣어주시면 돼요. To turn on light 이거 넣어주시면 돼요. 한번 붙여서 한번 해보실까요? 헷갈리면 제가 끊어드릴게요. 야, 그는 지금 어둠 속에서 불 켜려고 스위치 찾고 있는 중이야.
He is looking for the switch of the wall in the dark to turn on light.
오케이, 잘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고 리듬에 맞춰 한번 하고 끝낼 거예요. 여러분 last 문장이에요. 포기하시면 안 돼요. 해보실까요? 그는 지금 불을 켜려고 어둠 속에서 스위치 찾고 있는 중이다. 오케이. He's looking for the switch of the wall in the dark to turn on the light.